네, 안녕하세요. 공인노무사 행정쟁송법 강의를 하고 있는 윤성봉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33회 공인노무사 시험에서 아쉽게 차석을 한, 그러나 행정쟁송법은 77점이라는 초고득점을 한 우리 노정환 노무사님을 모시고 행정쟁송법 고득점 비법 등에 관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노무사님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평균 64.6으로 33회 공인노무사 시험에 차석 합격한 노정환 노무사입니다. 저는 현재 서울 소재 4년제 대학교를 다니고 있으며 행정쟁송법에서 77점, 민사소송법에서 66점, 그리고 노동법에서 62점으로 법학 이 고득점이 나와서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험 기간으로는 2021년 8월에 시작을 해가지고 9개월 동안 1차 공부만 했고요. 그리고 동차반을 듣고 유예로 넘어와서 2차를 한번 보고 떨어지고 나서 혼동차로 진입을 해서 총 3년 정도 수험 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한 과목 때문에 아쉽게 차석을 하신 것 같은데, 저도 한 과목 때문에 차석을 해본 경험이 있어요. 차석의 마음은 차석이 안다. 혹시 <laughs> 차석을 하고 나서 좀 아쉽지는 않으셨나요?
아, 저는 사실 근데 이번 시험에 보고 나와서 시험장에서 나오면서부터 합격할 줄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합격 발표를 보자마자 그냥 그거 자체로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또한 욕심을 부리기에는 제가 인사관리 점수가 좀 저조한 점수를 받아서 이번에는 법학 공부를 중심으로 인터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법학 공부에 관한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학원 시스템이 오프라인 강의도 있고 온첨반, 온라인 강의가 있는데요. 우리 그 수험생들이 온첨을 들어야 되나 오프라인을 들어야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거든요. 제가 듣기로 노정환 노무사님 다 경험을 해보신 것 같은데 혹시 그 오프라인 강의와 온라인 강의의 장단점 정도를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처음 2차 공부를 시작할 때는 실강으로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실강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총 크게 세 가지인데요. 일단은 서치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아니고서는 시험에 대한 정보가 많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학원에 오면서 정보를 많이 가져갈 수 있고, 그리고 혼자서 공부하면은 매너리즘이 오는 시기가 조금 더 빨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체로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매너리즘이 오는 시기를 좀 더 늦출 수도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다른 경쟁자분들이 얼마나 공부하는지를 보면서 내가 이 정도를 해야 합격선으로 다가갈 수 있겠구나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처음에는 실강으로 하는 걸 추천드리고, 그 이후에 GS 순환이 한번 다 돈 다음에 만약에 불합격을 하게 되시면은 이제 그 이후부터는 저는 시간 싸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온라인 첨삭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이 학원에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이 시간을 절약하면서 공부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GS 순환이 한번 다 돌고 나서 그 다음 시험부터는 온라인 첨삭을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법학 공부에 관해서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네.
법학을 전공했고, 그리고 이번 시험에서 행정쟁송법 77점, 그리고 나머지 노동법과 민사소송법도 굉장히 고득점을 하셨어요.
네.
혹시 법학에서 좀 효율적인 공부 방법 이런 게 있을까요?
저는 법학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reminding이랑 백지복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보통 2시간 정도 공부를 한다고 하면은 한 타임에 1시간 40분 정도를 제가 필요한 진도를 나가고 나머지 한 10분에서 20분 정도는 백지에다가 그냥 써보는 연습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쉬는 시간에도 밖에 나가서 바람은 쐬되 이 방금 백지 복습한 부분에서 내가 몰랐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reminding 하는 식으로 계속 떠올리면서 쉬었고, reminding 하면서조차도 떠오르지 않은 그 부분들을 돌아와 가지고 체크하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그 체크된 부분들이 이제 나중에 가면은 점점 쌓이게 되는데, 그 체크된 부분들은 시험 전날에 힘을 줘서 볼 수 있고, 그리고 체크가 되지 않은 부분들은 그 기억이 나기 때문에 시험 전날에 그 힘을 좀 빼서 보게 되면은 이제 좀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런 식으로 단권화를 점점 완성해 나갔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모의고사 활용 방법인데요. 모의고사 자체가 이제 실제 시험에서 하는 것처럼 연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모의고사에서 어떻게 썼을 때 점수가 잘 나오고 어떻게 썼을 때 점수가 안 나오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모의고사를 최대한 활용하자는 주의여서 모의고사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공부했던 거는 판례를 줄여 쓰는 연습을 했었습니다. 무엇이 들어가야 되고 무엇이 안 들어가도 점수가 그대로 주어지는지 연습을 해가지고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도록. 근데 여기서 우리 성봉쌤의 모의고사 답안지에 보면은 밑줄이 들어가야 될 부분이 밑줄이 쳐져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제가 썼던 부분들을 자가첨삭하기에 매우 좋았고, 그 부분을 밑줄 쳐놓음으로써 단권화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네, 백지 복습, reminding, 실전과 같은 모의고사, 그리고 모의고사를 통한 자기점검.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행정쟁송법 77점 고득점을 받으셨는데 그 고득점을 할 수 있었던 어떤 포인트, 뭐 팁 이런 게 있을까요?
아, 저는 행정쟁송법도 포섭을 판례 구조대로 하는 걸 가장 우선순위로 두고 있습니다. 현재 노무사 수험생들이 매우 많아져서 경쟁이 과열되고 있는데 지금 이 많은 사람들이 일반론 자체는 엄청 다 암기를 잘하고 들어오시기 때문에 차별화 포인트를 둘 수 있는 지점이 판례 구조대로의 그 포섭을 통한 차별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노동법에서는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포섭에 대한 중요하다는 것을 인지를 하고 있지만 행정쟁송법이나 민사소송법 같은 절차법에서는 포섭의 중요성을 아직 인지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그 판례 구조대로의 키워드를 따서 그 키워드대로 포섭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선결 문제가 있는 그런 문제에서는 논리 구조를 그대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선결 문제부터 해결하고 그 목차대로 포섭을 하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포섭에서 차별화 포인트를 두는 방향을 선택했었는데 그게 고득점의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제 공부할 때 모든 판례를 완벽하게 외울 수가 없기 때문에 판례를 완벽하게 암기하는 것보다는 그 목차대로 목차 구성을 암기해가지고 내가 이 정도 플로우를 보여줄 수 있다 라는 거를 채점위원들한테 어필하는 걸 더 추천드리기 때문에 암기도 물론 중요하지만 암기를 할 수 있는 양이 한정적이어서 저는 판례의 완벽한 암기보다 목차 플로우를 그대로 암기를 하고 그 밑에는 키워드를 외우면서 그 키워드 중간중간에 내용을 삽입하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논리적인 목차 구성을 잘 이해를 하고 이해한 구조대로 순서대로 포섭을 풍부하게 해줬던 거, 이게 이제 고득점 포인트라고 설명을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행정쟁송법이 다른 과목에 비해서 뭐 양이 많지는 않지만 또 그렇다고 뭐 만만하지가 않죠. 내용도 어렵고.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교재도 뭐 종류가 많아요. 사례 연습도 있고 서브노트도 있고 기본서도 있고. 그래서 수험생들이 이 공부를 할 때 어떻게 단권화를 해야 되는지 조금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차석을 하신 <laughs> 노정환 노무사님은 어떻게 교재를 정리하고 단권화했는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우선은 모든 과목에 해당되는 단권화 방법을 말씀드리고, 그리고 특히 행정쟁송법에 적용되는 단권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목차별 형광펜 색깔은 이제 무지개 색깔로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식으로 목차별 형광펜 색깔을 칠했었고, 그리고 회독을 돌리면서 단권화를 차차 해가는 도중에 두 문자를 미리미리 따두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한번 해봤는데 이 두 문자가 나중에 가서 딸라고 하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회독 시간도 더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두 문자는 미리미리 회독하실 때 따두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판례에 있는 키워드는 한두 줄에 한 개씩, 그러니까 한 판례가 8줄 정도 있다고 생각하면은 키워드를 한 5개 정도 따놓고 그 중간중간에 문구를 잇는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행정쟁송법만의 단권화 방법은 제가 기본서, 사례집, 그리고 자료를 모두 다 봤는데, 제가 하는 방법은 자료를 먼저 보고 사례집과 기본서에 중복되는 내용을 X표를 쳐놓고, 그리고 그 다음 순서로 그 사례집을 보고 사례집과 중복되는 내용에 있는 기본서 내용은 X표를 쳐놓고, 기본서를 볼 때 X표 쳐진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보는 식으로, 그래서 자료, 사례집, 기본서 1시간, 1시간, 1시간에서 총 3시간 동안 하루 전날에 1회독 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준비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중복되는 부분들을 미리 X표를 쳐서, 처음에 자료를 보고 그 다음에 사례집을 볼 때 X표 쳐져 있는 거는 안 보고, 또 기본서를 볼 때도 X표 친 걸 빼고 이렇게 쭉 보는 방식으로, 순서야 뭐 좀 달리 한다 하더라도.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사전에 우리 노정환 노무사님하고 좀 말씀을 나눴었는데, 이번에 이른바 우리 수업 용어로 헌동으로 합격을 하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예. 유예 때 떨어지고 나서 굉장히 좀 심각했다. <laughs> 굉장히 고민도 많았고 심각했다, 이런 말씀을 얼핏 해주셨는데 어떤 고민들을 그렇게 많이 하셨나요?
<laughs> 네. 제가 생동차 때 성봉쌤 동차반을 듣고 행정쟁송법 55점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해도 55점이 나오면은 유예 때는 1년을 따라가니까 더 높은 점수가 나오겠구나 생각하고 좀 기대에 찬 마음으로 유예 시절을 보냈는데, 1년 동안 GS 순환 과정을 다 돌렸음에도 불구하고 유예 때 54점이라는 점수를 받아서 생동차 때보다 오히려 점수가 더 떨어져서 어떻게 해야 점수가 잘 나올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내린 문제는 일단은 시험장에서 성봉쌤이 계속 강조했던 문제를 제대로 읽어라라는 그거를 실현을 못했고, 시간 압박 때문에 포섭 이외후 부실한 것이 저득점의 원인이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실현했던 방법이 위에서 말씀드렸던 판례를 줄여 쓰자는 방법이었습니다. 판례를 줄여 쓰게 되면은 핵심만 간결하게 쓸 수 있고 이로 인한 시간 세이브를 할 수 있어서 이 때문에 문제를 더 잘 읽을 수 있고 시간이 남으니까 더 방대한 양의 포섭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3년 동안 이제 성봉쌤 커리큘럼을 따라가면서 행정쟁송 강의를 수강을 했는데 1년간 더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더 저조한 점수가 나오니까 강사 변경에 대한 생각을 하긴 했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행정쟁송법 1타 강사님은 윤성봉 선생님밖에 없고 1타 강사님으로부터 나오는 그 심리적 안정감, 올해처럼 시험이 어렵게 나왔을 때 아, 다른 수험생들도 모르겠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심리적 안정감을 얻을 수가 있고, 그리고 우리 성봉쌤의 법학 공부 방법이 저는 법학 고득점으로 가게 되는 그런 지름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계속 성봉쌤을 믿고 따라감으로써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네, 동차반 듣고 55점 받고 생유에 1년 동안 0기부터 3기 수강하고 54점 받았다는 말씀을 하시는 순간
네.
굉장히 당황했어요. <laughs> 제가.
<laughs>
굉장히 민망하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노정환 노무사님이 부족했던 부분들을 잘 채워나가는 방식으로 극복을 해서 역시 이제 3년째 또 저랑 같이 공부를 해서 77점을 받고 합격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laughs>
여튼 정리를 해보면 판례를 조금 축약적으로 답안을 작성하는 대신 충분히 문제를 읽고 목차를 풍부하게 구성했다, 이런 포섭을 풍부하게 했다, 이런 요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문제를 제대로 읽었다. 특히 이제 이번 33회 시험에서는 그게 더 빛을 발했겠네요. 문제를 제대로 읽을 수 있는, 읽고 쟁점을 제대로 찾는.
네.
네.
네, 맞습니다. 시간이 부족할수록 더 빛을 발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끝으로 우리 수험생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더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제 수험을 3년간 공부하면서 이게 3년차 때부터는 이게 붙을 수 있는 시험인 건가 아니면은 운이 작용하는 시험인 건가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저희 시험이 운이 작용하지 않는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운도 열심히 하고 준비되어 있어야 그 합이 맞았을 때 합격이라는 빛을 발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예비 34기 노무사님들도 앞으로 이 힘든 수험생활 운이 따라줬을 때 합격이라는 빛을 발할 수 있게 조금만 더 노력을 하셨으면은 외롭지만 하루하루 이겨내시고 결국에는 합격을 맛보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앞으로 수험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33회 차석 합격을 하신 노정환 노무사님과의 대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